가만히 들어주었어. 작가 코리 도어펠드는 미국 작가이며 수많은 그림책 작업을 했습니다. 유아 때부터 읽기 좋아요. 듣기의 중요성과 다른 사람에게 대하기에 대해 생각합니다. 테일러는 새롭고 특별하고 놀라운 블럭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정말 뿌듯했습니다. 새들이 난데없이 나타나 모든 걸 부서뜨렸습니다. 처음 나타난 닭은 어떻게 된 일인지 말하라고 재촉하고 곰은 화가 날 땐 소리를 지르라고 합니다. 코끼리는 자기가 고쳐주겠다고 합니다. 뒤이어 하이에나와 타조, 그리고 캥거루와 뱀도 차례차례 다가와 한마디씩 어떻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테일러는 그 누구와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가버렸습니다. 혼자 있는 테일러 곁으로 토끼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말없이 테일러 옆에 앉아 있습니다. 이윽고 테일러가 말합니다. 내 곁에 있어줄래? 토끼는 테일러가 이야기하는 것도 소리 지르는 것도 기억해내고 웃는 것도 가만히 들어주었습니다. 테일러가 숨고 상자에 다 넣는 것도 복수할 계획도 가만히 들어주었습니다. 내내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때가 되자 테일러가 말합니다. 다시 해볼게. 지금 당장. 토끼는 가만히 옆에 있습니다. 테일러가 말하는 모든 것을 가만히 듣습니다. 테일러는 다시 해본다고 합니다. 그러는 내내 토끼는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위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섣부르게 내 방식을 강요해서 불편하게 하지 않으며 떠나지 않고 곁을 지켜줌으로써 외롭지 않게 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던 일들을 반성하게 합니다. 듣기와 말하기의 경중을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둘 다 매우 중요합니다. 어린이들 교육에 있어서 종종 듣기의 중요성이 간과됩니다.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또랑또랑 말하면 똑똑하다고 칭찬하며 조용한 아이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는 학부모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하기에 대한 어른들의 편협적인 관심은 상대적으로 듣기를 소홀하게 됩니다. 지혜롭다면 들어야 할 때와 말해야 할 때를 잘 구별할 것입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기도 하고 말을 했기 때문에 후회하기도 합니다. 잘 구별하기 위해서 연습할 것은 듣기를 먼저 하는 것입니다. 듣는 동안 상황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말을 하는 친구들은 말하기에 급급해서 생각이 짧거나 주제에서 벗어나기 쉽습니다. 먼저 듣고 생각해서 말을 할 수 있도록 어릴 때부터 강조한다면 아이들은 쉽게 받아들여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동물들은 토끼에게 와서 화가 날 때 대응하는 법에 관해 자신들의 노하우를 가르치려 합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웃어버리거나 숨거나 복수를 하거나 여러 가지를 알려줍니다. 우리들이 화가 날 때 하는 방법들입니다. 그 방법들의 장단점을 아이들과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처음 테일러가 몹시 뿌듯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떤 동물들이 테일러에게 왔었나요? 닭은 테일러에게 무엇을 말했나요? 코끼리가 그냥 가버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타조는 테일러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했나요? 테일러는 토끼가 다가오는지 몰랐습니다. 언제 알게 되었나요? 다른 동물들과 토끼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토끼가 들어준 것은 무엇이었나요? 테일러가 처음에 만든 것은 무엇처럼 보이나요? 블록 작품이 모두 부서졌을 때 테일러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동물들이 찾아와 테일러에게 여러 가지를 알려주었지만 테일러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토끼는 테일러 곁에 내내 함께 있습니다. 왜 떠나지 않았을까요? 테일러는 토끼 곁에서 다른 동물들이 알려준 여러 방법을 해봅니다. 말했던 동물들이 있을 때 하지 않고 토끼가 있을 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도 테일러처럼 속상할 때가 있었나요? 언제인가요? 속상한 친구를 위로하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있나요? 누구인가요? 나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나요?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나요? 왜 그럴까요? 잘 듣는 사람과 안 듣는 사람 중 누가 좋나요? 왜 그런가요?